안녕하세요. 캐롯스터디카페입니다. 휴게실 이용 수칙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시끄럽게 떠드는 공간이 아닙니다. 시끄럽게 떠들으시면 안쪽에 공부하는 다른 이용자분들에게 피해가 갑니다. 외부 음식물은 반입을 금지합니다. 공동으로 사용하는 곳인 만큼 기본 에티켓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푸드존에서 드시고 난 후 뒷정리를 깨끗하게 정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개인 간식 및 개인 음료 반입이 가능합니다. 쾌적함을 위해 라면, 치킨 등 반입은 금지입니다. 스터디 카페 내부에서의 통화는 자제해주세요. 에티켓을 지켜주시지 못하시는 분들에겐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. 쾌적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이용자 여러분들의 에티켓이 필요합니다.